로브샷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로브샷은 위치를, 볼의 포지션을 어떻게 하는지 상당히 중요합니다. 볼의 위치를 평소에 공을 우리가 볼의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한데, 평소에 채를 놓고 볼을, 이 발을 일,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채를 놓고 오른발 뛰고 이렇게 하면 티샷의 위치가 됩니다. 이러면은 그냥 평소 때 치는 거하고 똑같은데, 자, 우리가 로브샷을 할 때는 좀 더 이 채 각이 열려야 위로 뜬단 말입니다. 제가 이제 가깝지 않고 좀 멀리에서 로브샷을 해서 채가 이렇게 약간 열린 상태에서 공이 좀 뜨는 방식, 이 방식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러면 공을 위치 한번 다시, 공은 상당히 높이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뒤에서 보고, 자, 발의 위치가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조금 넘어와서 이렇게 오픈시켜서 좀 더 왼발보다 조금 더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, 자, 해서 이러면은 공이 상당히 위로 높이 떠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공을 놓고, 자, 발의 위치와 이 채 각이 중요합니다. 이 채 각이 약간 오픈되고 앞에 장애물이 있을 때 공을 좀 띄워야 되고, 어, 여름에 잔디가 많, 많은데 공이 멀리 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는 잔디 영향을 덜 받고 공이 좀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뭐 예천구장이나 뭐 화천구장은 잔디가 많아서 좀 더 위로 띄워야 되는 경우입니다. 그럴 때는 어떻게 치느냐 하면은 약간 머리를 공 이렇게 중앙에 놓는 것이 아니고 공의 위치를 조금 더 왼쪽 편에 좀 놓고 채가 좀 더 오픈되게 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
좀 더 띄워야 되는 경우에 공을 중심에 놓지 않고 좀 더 왼발 쪽에, 왼발 쪽에 두고 이렇게 공을 충분히 띄우는 샷을 칠 수 있습니다. 자, 앞에 장애물이 있거나 어, 공을 좀 띄워야 될 경우가 생기면 지금처럼 공의 위치, 포지션을 몸 중심에서 한 칸 넘어와서 이렇게 두고 좀 더 위로 충분히 뜰 수 있는 그런 동작을 하시고, 위치와 이 헤드의 각이 중요하고 볼의 포지션이 중요합니다. 단 뒷땅을 치지 않도록, 뒤에 뒷땅을 치기 쉬우니까 뒷땅을 치지 않는 범위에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먼 거리를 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